할렐루야. <laughs> 어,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을 영권, 인권, 물권에 예, 풀어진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를 하겠습니다. 굉장히 연말이라 예, 연말 집회 때문에 굉장히 바쁜데 제가 이 <laughs> 영상을 올려놓고 더 바쁘게 생겼어요. 그냥 한마디 해드리고 말려고 그랬는데 아니 자꾸 말씀을 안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니까 아, 이거 계속 할 수밖에 없겠다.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수 믿는 분도 계시지만 안 믿는 분도 계신 것 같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것들을 말씀을 하셔서 도움이 될 수만 있다면 해드리는 게 맞겠다 이런 마음으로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같이 제가 경험한 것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임상되고 경험하고 또 이제 먼저 겪어본 모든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나누는 것이에요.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축복을 하겠습니다. 체질적으로 열린 분들이 외부의 기운이 파고드는 사정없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의 기운이나 어느 장소에 갔을 때 그 장소에서 풀어지고 있는 기운이나 네, 이런 것들이 사정없이 파고든단 말이죠. 예. 이런 문제에 다 직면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그게 문제죠. 왜일까? 왜일까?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하고 쉬운 문제인데 몰라서 그래요. 왜일까요? 약해서 그래요. 약하니까요. 자, 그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될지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짧게 중요한 것만 할게요. 약하기 때문인데, 자, 열려 있으면서 모든 내 신체 구조 자체가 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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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피부나 이 모든 구조 자체가 어떤 통로가 다 열려 있기 때문이에요. 내면적 이 통로가 열려 있기 때문인데, 좋아요. 열려 있다고 다 들어갈까요? 아니요. 예, 강한 사람들은 어떤 다른 기운으로 차 있는 분들은 이것을 그냥 들어와도 파쇄해버리죠. 어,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면 일단 끌고 들어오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약하기 때문인데 에너지라고 하는 것, 즉 바람으로 설명해 볼까요? 예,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불다가 흐르다가 흐르다가 결이 흐르다가 열린 공간이 있으면 파고 들어가요. 어디든지 파고 들어가죠. 그래서 막혀있는 곳은 들어갔다가 다시 역류해서 되짚어 나와서 열린 공간을 파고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우리가 어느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어떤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에, 그 환경에 따른 그 거기에서 어, 운, 운, 운행되고 있는, 에, 움직이고 있는 에너지들이 열린 공간에 어디든지 사람의 인체라도 타고 들어와요. 아, 이, 이 영체라고 하는 것, 또 그 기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입니다. 예, 그래서 어떤 형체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이런 것들이 점점 쌓여가면 점점 점점 형체를 띠게 되지요. 띠게 되지요. 자, 거기까지만 하고요. 이런 것들이 치고 들어와서 우리의 몸 어느 구석에 공한 상태, 빈 공간, 허한 상태에 파고들지요. 허한 상태. 그렇게 파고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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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어, 어, 저 이 탄에서 말씀드린 관리를 잘해주면 거뜬한 거예요. 사실은. 거뜬한 건데 관리가 안 된 채 계속 무방비 상태로 다니면서 다니면서 이것이 누적되기 시작하면 정말 심각한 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심각한 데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에너지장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이 신체적 구조를 갖고 계신 분들은 무엇을 탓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렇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바람이 불면 틈이 있는 곳으로 가듯이 여러분 이런 비어있는 공간에 차이듯이 이렇게 차이면서 신, 이런 분들은 신경계가 이제 흐르면서 다 신경계를 건드리게 돼 있죠. 건드리고 예민해진단 말입니다. 예민해지기 때문에 보통의 사람보다 훨씬 그것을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신경이 반응을 하는 겁니다. 다른 에너지가 촥촥 들어올 때 그것을 빠르게 하지요. 여러분. 예, 그러나 예를 들어서 그럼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떠냐. 예를 들어서 저가, 저도 거의 열려 있는 사람입니다. 예, 열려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수많은 기도와 찬송과 늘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말씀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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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긍정적인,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능력이고 어, 아주 굉장한 어떤 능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능력은 부정, 어떠한 부정적인 에너지라도 빛의 에너지는 이것을 깰 수가 있어요. 부셔버릴 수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파쇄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너지로 충만하면 들어와도 들어올 수도 부딪혀서 바로 깨지면서 나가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지요. 영향을 안 받는 것입니다. 조금은 영향을 받을 수 있어도 바로 파쇄돼 나가요. 나에게서 고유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긍정적인 그 기름 부음이, 부음이 그런 부정적인 에너지 어디에 있었든지 어디서 파고 들어왔든지 뭐 어디 붙어왔든지 이런 것들을 순식간에 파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않는 분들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럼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오랜 세월 동안 믿지 않는 그런 속에서 살다가 겨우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런 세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예수를 믿는 과정 가운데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토로하고 해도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줄을 몰랐던 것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예수 교회에 오자마자 막 기도를 한 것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좀 막 그 뜨겁게 예수를 믿은 것도 아니고요. 이, 이런 거에 노출돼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아무 걱정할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의 빛의 파장을 받기만 한다면, 예, 그 빛의 그 천국의 에너지, 천국의 에너지, 그 천국의 자원에서 오는, 천국에서 오는 모든 에너지를 받기만 하면요, 이런 것들은 아무런 문제가 안 되어요. 그러니 예수 믿는 우리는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즐거운 것이고요. 너무나 밝고요. 너무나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요. 너무 어, 힘있게, 아주 그냥 열정적으로 힘있게 건강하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던 분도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서 막 기도하면서 건강해진다니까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오더라도 바로 파쇄할 수 있는 능력, 자가 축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자기에게 이미 생성되고 커지기 때문에 어떠한 에너지 파장이 들어와도 그것을 내 안에 들어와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바로 기도하면 파쇄해야 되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운, 정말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입은 거예요. 그러니 예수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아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제가 시킨 대로 어, 방언기도, 특히 방언기도, 예, 모국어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언기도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예, 영적인 영역을 다 아, 컨트롤 해주시고 영적인 영역, 영역에 관계된 일을 방언기도가 하시기 때문에, 왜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그의 영적인 삶을 위하여 하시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에요. 목사님, 저는 방언기도 많이 했는데도 아유 힘들어요. 오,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조금만 더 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사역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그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받고, 동시에 언, 언제까지 의존자가 되지는 마세요.
독립할 수 있는 사람, 자립할 수 있는 사람, 어디서 맨날 의존적으로 막 그거 기도만 받고 이런 사람은요, 그 사람에게 묻은 걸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죠. 예, 예, 조금 더 드릴 말씀이 있는데 예, 시간이 없어 다음에 예, 할 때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예, 예, 약하심, 약해서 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좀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아, 아멘입니까? 예, 예. 예.